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주니보이 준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의지의 히어로입니다. 자, 우선 해볼게요. 엘, 엘프를 깼고요. 우선 한번 갈 수 있으면 한번 오백까지 가볼게요. 자, 한번 계속 쭉쭉 가보겠습니다. 오, 몬스터 있, 오크 있었어요 방금. 오, 빨리 가고요. 저, 저는 한, 저는 더 성장했습니다. 빨리 가고요. 오, 방금, 방, 갈, 방금 떨어질 뻔했어요. 아, 저거 어려워요. 오, 와우, 이렇게 가고요. 랜스 꼈고요. 우선 랜스만 거의 있으면 거의 보스는 거의 껌이거든요. 백보스는요. 이렇게 말이죠. 이게 껌이거든요. 자, 계속 가볼게요. 우선 오, 이거 펫 나왔습니다. 펫도 좋아요. 오, 이거 수리검이죠? 와, 벌써 랜스가 오렙이네요. 저 안 보는 사이에 벌써 됐네요. 와, 이거 아홉 명을 제가 그냥 컷했어요. 랜스였으면 못했지만요. 저는 수리검을 껴서 깼습니다. 와, 저기 톱니바퀴 있어요. 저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 뭐예요? 어, 아까 그, 아, 그 로켓으로 컷했네요. 저 녀석 좀 어렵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죠. 와우! 왜 이렇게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렵죠? 어, 저 폭탄을 선물 받을 뻔했어요. 핫! 이때는 껌이죠. 껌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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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한성장했습니다. 어차피 광고 볼 수 있으니까요. 쭉쭉 가보겠습니다. 뭐가 나온지는 모르겠지만요. 랜스가 나온지 수리검이 나온지 모르겠습니다. 하, 제발요! 우와! 전 이제 바로 이게 바로 저의 게임 고수 실력입니다. 와, 저거 먹고 싶은데요. 그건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그러다 컷땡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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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하드였어요, 아까? 언제 하드가 된 거죠? 의지의 히어로가? 와, 돈 엄청 받고요. 그 백 개도 껌일 것 같은데요? 잘하면요. 와! 이거 하드, 하드인 줄 알았네요. 진짜 하드예요? 여기서부터 좀 하드거든요, 진짜로요. 제가 저는 이제 초보가 아니라 중수입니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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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컷 해주고요. 자, 이제 사백이 문제거든요. 그 해골 군단들이 문제예요. 오, 펫 두 개 나왔습니다. 하, 하나인가요?
어, 이런 창들이 나와요. 창들 찔릴 수도 있어요. 와, 이거 보세요. 그 가면 쓴 애들이 그 이게 있다니까요. 그 해적, 그 해골 군단들을 불러요. 그래서 좀 어려운데요. 와, 오, 오. 이, 이게 끈질겨요. 이 해, 해골 군단들이. 그래서요, 좀 조심조심 가야 돼요. 곧 있으면 사백입니다. 저한테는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오, 와우, 레어, 아, 에픽이네요. 에픽 상자 얻었습니다. 소, 선물 폭탄 엄청 싫고요. 뒤에 상자가 있었습니다. 상자 먹고요. 어? 벌써 십 렙이에요, 랜스가? 이게 문제예요? 와, 이거 보세요. 빡시죠? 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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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한테는 뽀시지 않습니다. 와, 요정 얻었습니다. 예, 육십팔만 가면 되거든요. 아, 육십오네요. 어쨌든 정확히는 모르겠지만요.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오, 깜짝 놀랐어요. 지금 정확히 잘 안 봤어요. 와우! 정확히 안 봐서 지금 잘 모르거든요. 저 지금 긴장돼요. 오! 오! 오, 앙, 여기 지옥이거든요? 어, 잠깐만요. 뭐예요? 방금 뭐예요? 어? 뭐죠? 설마 그 해적 군단들이 나오는 건 아니겠? 오, 선물로 폭탄 또 밟을 뻔했습니다. 와, 이거 사이즈 뭐예요, 이거? 이거 좀 뽀시겠는데요? 핫! 핫! 죽세요! 안 돼요! 제발. 에, 에, 핫! 영웅은 죽지 않아요! 롤 하셨나요? 하하하하하하하! 와, 오백 개 했습니다. 오! 와, 오백 개 했습니다. 이게 바로 주니 보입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와, 와, 이제 여기서 육백, 육백을 또 가면 되는데, 잠깐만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보셨지 않아요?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유령맵에서 쓰려고 했는데요. <clears throat> 저 녀석들 진짜 어디서 많이 봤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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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또 폭탄 받을 뻔했네요. 어, 풍차요? 설마 여기서 가는 건 아니겠죠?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한번. 한번 육백이 갔든 칠백이 갔든 우선 열심히는 가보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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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저거? 깜짝 놀랐어요. 벌써요? 육백이요? <gasps> 와! 와, 맷집 왜 이렇게 세요? 맷집 왜 이렇게 세요? 왜? 왜, 왜 이렇게 맷집 세요? 어? 약하네요? 오, 저 깜짝 놀랐어요. 오, 갑자기 좀 모습이 달라졌네요. 오, 유령들이에요, 이제. 깜짝 놀랐어요. 어, 육육육이네요. 이제 저주의 숫자가 같네요. 안 돼요! 와, 육백오십이네요. 와, 오 등입니다, 내가. 후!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파워입니다. 자, 우선 위저드를 한번 깨고요. 퀘스트에 보시면요, 두 개 한번 오픈하겠습니다. 오픈하고요. 아, 광고요. 무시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와, 진짜 힘들었어요. 자, 이렇게 했으면 됐네요. 오픈하고요. 와, 이게 wizard 한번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wizard 좋은데요? 어, 이거 뭐죠? 이거 뭐예요? 와, 이거 뭐예요? 신기하네요. 어, 골드 어깨인가요? 와, 이거 뭐예요, 이거? 어? 어, 집을 부수고 다닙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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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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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얘네? 얘네 왜 있어요? 뚝배기 깨고요. 와, 이거 장애물 엄청 심한데요? 한번 맵들 한번 살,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이거 중독성이 있네요. 뚝뚝뚝뚝뚝 뚝뚝뚝뚝뚝. 자, 한번 한번 계속 가보겠습니다. 뚝뚝뚝 뚝뚝뚝 뚝뚝뚝. 어, 이거 이거 크리스마스 때 나온 맵 아닌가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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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어요. 활랄라 활랄라. 이게 바로 파이퍼입니다. 와우, 와우, 이거 뭐예요? 팍 깨고요. 팍 죽고요. 이백구십입니다. 몇 등일까요? 아, 십일 등입니다. 한번 wizard 한번 맵 한 돌려보겠습니다. 한번. 와, 이거, 이거, 와, 이거 좋네요. 맨, 오! 오! Wizard 좋죠? 근데 와, 이거 오백에서 딱 얻은 캐릭터입니다. 아, 헌, 했네요. 자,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